플러스 6x 마이너스 m이 돼요.
음,
그리고 중근을 가질 때라 했으니까 형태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인데 이거랑 형태가 비슷하니까 얘를 이용할 거예요. A랑 같고
네.
여기 있는 x도 2a랑 같아요.
아,
그래서 2b는 6이 되고요.
음,
b는 3이 돼요.
아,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음,
9가 돼요. 3의 제곱을 하니까.
아, 아, 3이 아니라 그냥 9예요?
네, 왜냐면 b를 여기 b의 제곱에다가 3을 대입하면 3의 제곱이니까 9가 돼요.
네. 아.